우와, 멋있다.
블랙다이아 만들까요?
신기하네. 우와, 다니 잘한다 이제.
오,
오, 오, 이제 빠져나온다. 오.
아, 아.
다니야 잘 봐라. 다니야 기차다. 와, 뭐야 왜? 우리가 묵은 민박입니다. 열심히 짐을 풀고 밥을 먹은 다음에 그 다음 장소인 하슬라 아트월드로 향했습니다. 귀여워요. 귀엽다. 이런 거, 어, 이런 거 다 그건가 보다. 이거 구매할 수 있는 건가 보다. 굿즈. 어, 귀엽다. 피노키오도 귀엽다. 그치? 이따가 굿즈 구매할까, 우리? 오, 카페인가? 뭔가 아트가 있기는 한데. 자, 비켜보세요, 아빠. 잠깐만. 지나갑시다. 어, 이렇게 찍으니까 되게 묘하다. 예쁘다. 우와, 이런 거 이쁘다. 되게 이쁘다.
통 팔천 원, 이천 원, 만 원.
알록달록.
징그러워.
그래? 아, 근데
특히
아니야, 고양이 못 사.
귀여운 것도 있어. 못 사?
특히 얘가 아니 근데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고양이는 못 사.
좀, 좀 징그러워서 귀여워.
아,
나 얘 사고 싶어, 얘.
아.
눈알 여섯 개 달리네.
나는 잔도 귀엽다. 아, 와인도, 와인도 좋다. 보통 좋아, 잠깐. 보통 좋아. 봐, 내려가 봐. 내려가면서 찍어줄게. 여기 멋있다.
엄마도 내려가.
어, 내려가, 내려가. 멋있다. 어, 깜짝이야. 아, 들어가. 일단 들어가. 응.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들어가, 들어가. 아, 저쪽 안쪽에서도 저거 찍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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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한 번.
우리 위에서도 찍어.
그니까. 못난이 마네 피노키오는 여러 개 들어있네.
노래 말고 딴 거 사고 싶은데.
못난이여가지고. 뭐? 넌 뭐 사고 싶은데?
나 저거 타이타닉.
타이타닉? 그럼 네가 타이타닉 사고 애기만 그거 사주면 되잖아.
난 이거 사고 싶다니까. 이건 둘 중에서 한 개를 골라야 되는데.
너 그걸로 끝이야? 고양이 안 사?
이 고양이도 사긴.
아니, 그런 거 키링은 사지 마. 집에 많잖아. 야, 얘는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움직여봐. 그거 뭐야?
워터
아, 걔도 움직이는 거구나. 어, 여기 그것도 있어. 고래, 고래. 어? 어, 이거는 고래, 여기는 타이타닉.
타이탄.
잘 안 보여.
여기 빙하.
보여줘. 어, 빙하랑 타이타닉.
이거 이제 부딪혀가지고 이제.
빨리 나와, 이제. 가자, 이제. 와. 가자. 오, 멋있다. 얘가 제일 귀엽게 생겼다. <laughs> 얜 데려가고 싶다.
더 잘 찍을
나 여기 찍어줘, 여기. 여기는 포기하자, 여기는. 나중에, 나중에 또 오던지.
이거 다 갈 바에는.
아이쿠!
아크!
아이쿠!
아크!
아이쿠!
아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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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토퍼스? 음?
아니, 그 왜 있잖아. 아이쿠! 이런 넘어지는 약간 그런 소리 아니야? 아이쿠! 막 이렇게 흔들리니까 아이쿠! 아이쿠!
오, 아이쿠를 보고 싶구나.
나 설거지 할게요. 까망이 모짜! 타이타닉! 그리고 우리 다니가 좋아하는 고래. 고래가 덩실덩실.
어.
맛있는 저녁을 먹고 시간이 남아서 고양이들 잘 있는가 씨씨티비를 봤더니 안방이 아주 난리가 나 있네요. 피곤했던지 다니가 혼자 잠이 들었어요.
잠들었어.
물벼락 맞았어! 와, 유나, 너 위에 다 젖었네? 다 같이 물벼락 맞고 다 같이 방광염 걸릴 뻔한 이야기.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